뛰어오셨어요? 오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아, 희연씨 기다리실 것 같아서. 잠깐만, 5초만. 저야 뭐 기다리는 동안 이북으로 책 읽고 있었습니다. 이북이면 북한 책이요? <laughs> 아, 센스가 없네 사람들이. 하. 나와 가장 잘 맞는 MBTI와 사귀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그래서 준비해서 16번의 MBTI 소개팅. MBTI별로 모든 타입과 데이트해보고 나만의 맞춤 분석 보고서를 받아보세요. 저는 여성. 나는 INTJ. 이름을 적어주세요. 화면에 탭 또는 스크롤 해주세요. 구여친, 이제 더 이상 우리 관계에 자신이 없는 것 같아. 그만하자. 미안. 이번에는 영원할 거라 믿었던 내 사랑이 또 한 번 끝났다. 헤어지자는 말을 하고 쿨한 척 돌아서서 몇 걸음. 구여친이 안 보이는 지점에 이르자 또 눈물이 또르르 흘렀다. 아니? 안 흘렀는데? 안 울 건데? 눈물 안 나오는데? 진짜 잘 맞는 사람 만나서 안 헤어지고 싶다. 아무나 한 명 빨리 빨리 보내. 저게 뭐야? 눈물을 삼키고 하늘을 올려다보는데 무언가 반짝이는 게 빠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었다. 운석? 하늘에서 떨어진 무언가가 정확히 내 머리 위로 수직 낙하했고 나는 정신을 잃었다. 아, 갑자기 기초름이. 아. 저기요, 정신 차려봐. 죽은 건 아니겠지? 아, 스포당해야겠다. 누구시냐? 스포당해야겠다. 누구시냐? 철두철미한 녀석들 안 보여주는 거 봐. 아, 그럼 큰일 났는데 하필 왜. 머리야. 살았다. 다행이다. 괜찮아? 누구? 뭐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허리를 세워 일어나려는데 머리가 띵했다. 손을 올려 이마를 만져보니 주먹만한 혹이 나 있었다. 살았다. 멀쩡해. 나는 MBTI 요정 과몰입이야. <laughs> 아, 당신이 아니셨군요. 몰입이라 불러. MBTI의 요정? 이거 꿈이야? 자각몽? 아무래도 현실은 아닌 것 같았다. 그게 아니라면 깜짝 카메라거나. 그렇지 않고서 이게 무슨 해괴한 소리란 말인가. 믿기진 않겠지만 현실이야.
난 이제 막 태어날 사람들의 MBTI를 결정해주는 MBTI 요정이야. <laughs> 진짜 싫다. <laughs> 진짜 싫다. 저기 하늘에서 왔어. 자신을 몰입이라 소개한 자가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다. 그걸 믿으라고. 너 방금 하늘에서 뭐 맞았지? 어, 그게 이거야. 몰입이 주먹을 펴자 거기에는 INFP, ESTJ 등등 각 MBTI가 적힌 반짝이는 작은 16면체 주사위가 하나 있었다. 이게 뭐야? 태어나기 전에 우리 요정들이 이걸 굴려서 지상 인간들의 선천적인 MBTI가 결정되거든. 방금 내가 너무 리듬 타며 굴리는 바람에 놓쳐서. 놓쳐서? 네 머리로 떨어진 거지 뭐. 미안. 미안이라 사람이 죽을 수도 있었는데 그게 다야? 이런 사례가 처음이라. 그럼 이건 어때? 진짜 잘 맞는 사람 만나서 안 헤어지고 싶다고 한 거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나 MBTI의 요정이잖아. 보니까 너는 INTJ. 오, 어떻게 알았지? 내가 너 16주 동안 MBTI별로 한 명씩 소개팅 시켜줄게. 너랑 제일 잘 맞는 <laughs> 타입이 뭔지 알 수 있도록. 상대방은 무슨 잘못임? 그게 말이 되는, 잠깐 말이 될 것 같기도 하다. 같도 하다. 실제로 MBTI 궁합표도 본 적이 있다. 그게 어떻게 다 맞겠냐면 믿진 않았지만 확실히 나랑 비슷한 성향의 친구들이랑 조금 더 잘 맞았던 경험은 있어. 100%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잘 맞을 확률을 높일 수는 있잖아. 저기 제안 받녀야? 아니 승인 완. 해보자. MBTI 소개팅. 언제 연락 오는 거야? 이거 은근 떨리네. 아니 근데 무슨 천상계 요정이 카톡을 해. 과몰입을 소개를 해주겠다며 내 번호를 따갔다. 꿈이라고 의심됐으나 이렇게 정말 친구로 등록된 걸 보니 정말 현실이긴 한 모양이었다. 아, 플립스네. 아, 에반데. 드디어 오늘이야. 진짜 왔다 카톡. 오늘 만나는 거야? 아니, 오늘 너한테 연락이 갈 거야. 너 평소에 하던 소개팅이랑 똑같아. 내가 꿈에 들어가서 친구가 소개해줬다고 믿게 했거든. 와, 그런 방식이라고? 신기하네. 나 어떤 사람인데? 첫 번째로 네가 만날 상대는 INTJ야. 계획적이고 논리적인 전략가들이지. 흥, INTJ라. 과연 나랑 잘 맞을까? 그건 너에게 달렸어. 하나 주의할 점은 데이트할 때 진짜 솔직하게 선택해야 누구랑 정말로 잘 맞는지 알 수 있다는 거야. 그거야 뭐 쉽지. 좋아, 그럼 잘해봐. 난 일하러 가야 해서 안녕. 아니, 정보가 이게 다야? 짜네, 짜. 그때 카톡. 아유, 접힌 거 봐. 이거 접힌 거 보이는 거 봐. 에바야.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소개팅 받기로 한 저요입니다. 첫 번째 소개녀로부터 연락이 왔다. 궁합 점수가 50으로 시작합니다. 정각 6시 30분.
어! 아! 아, 소리 안 나오다가 갑자기. 씨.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소개팅 받기로 한 한서은입니다. 다음 주 일요일 점심 괜찮으신가요? 누구신데 그렇게 다짜고짜 다 정해버리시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정각 6시 30분에 소개팅녀에게서 연락이 왔다. 와, 맞춤법 칼이네. 일요일 점심이라. 안녕하세요. 장진무라고 합니다. 일요일 점심시간 괜찮습니다. 제가 맛집 찾아볼게요. 소개팅을 매주 받기로 해서 주말은 당분간 풀로 시간을 비우고 있었다. 아, 이미 제가 찾아둔 곳이 있었어요. 로봇들이야. 소촌에 있는 일본 가정식 레스토랑 어떠신가요? 희연이 미리 준비한 듯 위치가 나와 있는 지도 캡처와 후기 사진을 보냈다. 헉, 뭐지? 벌써 메뉴까지 정해놨네. 네, 좋아요. 네, 그럼 일요일 11시에 경복궁역에서 뵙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이렇게 끝이야? 그렇다면 선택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선택하세요. 랜덤으로 선택해요. 다시 선택하려면 타임리프를 위해 코인이 필요해요. 말을 걸어본다. 아, 네, 감사합니다. 희연씨는 이제 뭐 하세요? 나는 대화를 마무리하려는 희연에게 스몰 토크을 시도했다. 저는 할 일이 좀 남아서 마저하고 쉬려고요. 아, 푹 쉬세요. 끝내고 싶구만. 저렇게까지 하는데 더 이상 말을 걸기도 뭐했다. 나도 그만 마무리 인사를 보냈다. 푹 쉬시고 일요일에 봬요. 메시지를 보내자 누가 봐도 대화를 끝내려는 듯한 이모티콘이 돌아왔다. 더 이상 말을 늘리지 않겠다는 거군. 정 없어 보인다. 진짜 싸가지가 밥 말아먹었네 진짜. 진짜 할 말만 하네. 진짜. 짜증나 진짜. 그냥 간단한 인사 정도 기대했던 건데 그마저도 없이 카톡이 끝나니 약간 무안하기까지 했다. 어떤 사람인지 만나보면 알겠지. 나는 살짝 찌푸렸던 인상을 펴며 휴대폰을 닫았다. 탁! 탁! 폴더폰도 아니고 탁! 대망의 소개팅 날. 어떡하지? 늦겠는데? 사고가 난 안 늦어 이 자식아. 아, 미친. 난 안 늦어. 아, 너 INT, 내가 INTJ인데 어떻게 늦어 이걸. 이걸 늦어? 미친놈 이거. 늘 5분 전에 도착해 있는단 말이야 원래. 희연씨 어디세요? 제가 지하철 지연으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요. 희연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카톡을 보내자마자 칼답이 돌아왔다. 아, 저는 아까 와서 근처 카페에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히 오세요. 지금 30분 전인데 벌써 도착이야? 그럼 왜 지각이야? <laughs> 왜 지각이야? 30분 전이라는 거 아니야 도착까지? 뭐, 에? 왜 지각이지? 얼른 갈게요. 죄송합니다. 우는 이모티콘을 같이 보내자 말풍선에 좋아요 표시가 눌렀다. 캐릭터 확실하구만.
1시 10분. 헉. 서둘러 계단을 올라가자 깔끔한 셔츠를 입은 희연이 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기다리셔죠? 아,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이해해 주셔서 차 감사해요. 뛰어오셨어요? 오시느라 고생하셨네요. 아, 희연씨 기다리실 것 같아서. 자, 잠깐만 5초만. 아, 아. 저야 뭐 기다리는 동안 이북으로 책 읽고 있었습니다. 이북이면 북한 책이요? <laughs> 아, 센스가 없네 사람들이. 하. 이북이면 북한 책이요? <laughs> 늦은 것도 미안하고 해서 분위기를 풀어보고자 농담을 했는데 희연이 평소처럼 정색을 하다가 문득 정신을 차린 듯 어색하게 웃었다. 하, 하. 재미도 감동도 없는 농담이라 생각합니다. 와, 뻘쭘하다. 세상 뻘쭘한 표정을 하고 있자 희연이 다시 입을 열었다. 영국인 교수가 쓴 총균쇠라는 책이 <laughs> 도대체 그게 뭡니까 그게? 뭐하는 뭔 장르예요 그게? 뭐야 그게? 예전에 다 읽긴 했는데 요즘 다시 보고 나도 이래. 나도 봤던 거 또 보고 또 보고 그래. 아, 그 책 어려운 책이네요? <laughs> 진짜 와, 얘랑 나랑 진짜 하나도 안 맞는다 진짜. 와, 와, 이거 말이 되냐 이거? 얘 내용이 좀 딱딱하게 느껴지고 책도 두껍더라고요. 제가 좀 말랑말랑한 걸 좋아하는 편이라. 아, 그러셨군요. 뇌도 말랑말랑하신가요? 근데 막상 읽으면 또 생각보다 훅훅 읽힐 거예요. 물론 취향에 맞지 않으실 수 있지만요. 그러려나요? 우선 식당으로 가실까요? 예약 시간이 있어서요. 10분 늦춰놓긴 했습니다. 안에 가시죠. 희연이 살짝 초조하게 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laughs> 진짜 특징. 저거 안 지킨다고 세상 무너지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리얼 특징이야 이거. 이거 안 지키면 세상 무너지는 거 아니거든? 근데 꼭 지킬라 해. <laughs> 근데 이쪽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가장 효율적인 최단 루트를 찾아놔서요. 그럼 애초에 그쪽으로 불렀으면 더 좋았을 듯. 이쪽으로 가면 지름길이에요. 아, 이쪽으로 가야 한다고? 약간의 의문이 들었지만 일단은 희연의 말을 따르기로 했다. 주택가로 보이는 좁은 골목길을 지나자 정말로 눈앞에 가게가 바로 나왔다. 와, 진짜 지름길 맞네? 길을 잘 찾으시네요. 내 길을 좀 잘 찾는 편이에요. 아까 기다리면서 미리 거리뷰로 다 봐두기도 했고요. 낭비되는 시간을 줄이면 좋으니까요. 거리뷰로 다 봐두는 시간이 낭비되는 시간일 듯. 아, 정말요? 준비성이 정말 좋으시네요. 나였으면은 그거였어. 상대가 늦을 것까지, 1시간 정도 늦을 것까지 예측해서 아예 가게 앞에서 기다렸어, 나는. 가게 근처에서 기다렸어.
굳이 그렇게까지. <laughs> 야, 너 나랑 정말 안 맞는구나. 야, 진짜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laughs> 나는 어차피 근처인데. 거리별로 지름길까지 미리 와둔 것이 너무 신기했다. 내 의아한 표정이 티가 났는지 희연이 말을 덧붙였다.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서 데이트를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첫 만남인데. 어? 두근? 희연이 데이트에 대한 기대감이 담긴 말을 지나가는 말처럼 무심하게 툭 던졌다. 아, 나름 많이 신경을 쓴 모양이네. 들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식기가 미리 세팅되어 있는 테이블에 앉았다. 이 식기, 이 식기. 고개를 돌리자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들이 보였다. 편안하면서 따뜻함을 주는 느낌을 주는 가게였다. 가게가 되게 귀엽네요. 아늑한 느낌이에요. 저도 와보고 싶었던 가게인데 이렇게 기회가 되었네요. 주문하시겠어요? 아, 스프카레 정식 괜찮으세요? 찾아봤는데 그게 여기 베스트 메뉴라 하더라고요. 메뉴판을 보려 하는데 희연이 이미 메뉴까지 정해놨는지 나에게 권유를 해왔다. 내 메뉴를 왜 정해주지? 아, 참나 이거. <laughs> 내 메뉴를 왜 정해주지? 내가 정하고 싶은데. 너무 사소한 것까지 정해주는 느낌에 좀 답답한 느낌이 들었다. 네, 스프카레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직원이 메뉴판을 가져가고 나는 조용히 주변을 돌아보다 희연에게 질문을 했다. 방송 작가라고 들었는데 쉴 때는 주로 뭐 하세요? 주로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 보는 것 같아요. 아니면 가끔 코딩도 자주 하고요. 코딩이요? 방송 작가 아니셨어요? 내가 놀라서 되묻자 희연이 컵에 물을 따르며 대답했다. 일 외에도 사이드로 또 하는 것도 있었어요. 코딩이 적성에 맞으신가 보다. 하하, 네, 잘 맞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가끔 수학 문제를 풀기도 해요. 아, 너무, 너무 꾸미는데? 너무 꾸미는데? 진심을 말해! 아, 진짜. 너무 꾸미네, 아. 수학 문제요? 그냥 예전 고등학교 때 문제집 다시 풀어보고 그래요. 수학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주제인지 희연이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아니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저는 수학 별로 안 좋아해요. 흥미가 안 생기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아무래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과목이긴 하죠. 저는 재밌다고 생각하지만. 맞아요. <laughs> 그럼 쉬실 때는 주로 집에 계신 건가요? 네, 맞아요. 돌아다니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요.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어떠세요? 너는 어떠세요? 저도 주로 집에 있어요. <laughs> 왜 만났냐? <laughs> 왜 만났냐, 둘이?
혼자 집에서 쉬거나 이것저것 하는 것 같아요. 집이 역시 제일 편해요. 나가면 사람도 너무 많고 불필요한 시간도 소모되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소소하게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드디어 메뉴가 나왔다. 와, 맛있겠네요. 카레 좋아하시나봐요? 특히 스프 카레. 예전에 홋카이도 여행 갔다가 먹어보고 반해서요. 일반 카레와 달리 스프 형태로 끓여서 조금 더 재료의 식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아해요. 오, 그렇구나. 안 물어봤는데도 너무 너무 개새끼 아니냐? 아는 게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희연씨, 책도 많이 읽으시고, 아, 좋아하는 거 좀 파고드는 성격이라서요. 이거 인도네시아 요리 소도 아얌이라는 요리와 카레를 접목해 만들어진 음식이라 하더라고요. 오, 그렇구나. 신기한데요. 일본 음식이 아니었군요. 신기하죠? 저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당시를 상기하는 듯 잠시 먼 곳을 응시했다. 그리고 서로 약간의 침묵이 이어졌다. 희연이 침묵을 깨고 말을 꺼냈다. 다 드시고 차 한 잔 어떠신가요? 아니요? 저 차 안 좋아하는데요? <laughs> 근처에 카페도 찾아본 곳이 있었어요. 정말 준비 많이 하셨군요. 제가 일정 짜는 걸 좀 좋아해요. 혹시 다른 데 생각하신 다른 데 있으신가요? 사실 저도 알아두긴 했는데 오늘은 희연 씨가 알아본 곳으로 가요. 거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아요. 그럼 가실까요? 나는 희연에게 질문을 던졌다. 희연 씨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대화 잘 통하고 똑똑하신 분 좋아해요. 아, 하, 그렇구나. 똑똑한 사람. 그럼 외모는요? 왠지 눈 높으실 것 같은데 그걸 대놓고 말해? 외모는 아, 눈이 높다기보다 이상형이 확고한 편인 것 같아요. 호, 쉽지 않겠구만 이거. 더 자세히 물어볼까? 물어본다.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웃을 때 예쁜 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뭐야? 웃을 때 예쁘면 호감은 가죠. 나 일부러 살짝 눈웃음을 지으며 말하자. <laughs> 눈꼬리가 반달로 접히는 모습이 꽤 나쁘지 않았다. 네, 맞아요. <laughs> 웃을 때 귀엽네? 그렇게 대화를 나누며 걷다 보니 어느덧 희연이 말한 카페의 간판이 보였다. 여기네요? 금방 왔네요. 들어가실까요? 희연이 찾아둔 곳은 공이 보이는 곳에 위치한 전통차를 파는 조용한 카페였다. 저도 궁금한 거 있는데 뭔데요? 혹시 인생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목표요? 목표라. 세계 정복.
가치관 목표. 저는 정량적인 것보다도 가치관 목표가 있는데요. 네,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자예요. 50대 50이네. 살아보니까 결국 곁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소중하더라고요. 중요한 것에 집중하며 살려고 해요. 맞는 말씀이네요. 중요한 거에 집중해야죠. 아! 희연 씨는 목표가 있으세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다는 꿈이 있거든요. 아, 그거 귀찮아. 하지마, 그거. 그거 귀찮아. 나중에 먼 미래에 제 사업하게 되면 그걸로 기부도 크게 하고 싶고요. 그거 하지 마. 진짜 큰일 나, 너. 와, 멋지시네요. 아직은 목표긴 해요. 열심히 경력 쌓고 노력해야죠, 저도. 그래서 지금 제작사 입사해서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따로 스터디도 하고 미래 계획도 세부적으로 세우고 특별한 미사여구 없이 담백하게 자신의 계획을 말하는 희연의 눈에 미래를 향한 포부가 가득했다. 하지만 그 좁은 틈새에 내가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 이 사람 결이 좀 다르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나 솔직한 감정이에요. 근데 나 진짜 솔직한 감정으로 얘기하는 거야, 나는. 계획을 착착 세운 것 같은데 묘하게 좀 뜬구름 잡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군요. 열심히 하셔야겠어요. 하하, 더 열심히 해야죠. 게임 퀘스트 깨듯이 전략 세워서 하나하나 달성해가면 재밌더라고요. 희연씨 계획 세우시는 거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티나나요? 좀 그런 편이에요. 전곡을 찔린 것 마냥 푸하 웃음을 터뜨렸다. 항상 뭘 하면서 다음 할 일을 계획하는 것 같아요. 내일 일과도 혹시 그런 몫이 짜셨어요? 다 있죠? 세세하게 하나하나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일어나서 잘 때까지 이미 다 계획이 되어 있어요. 와, 그렇군요. 저는 세워도 못 지키는데. <laughs> 이것저것 해야지 생각은 하는데 행동으로 잘 옮겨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아, 계획을 세우시는데 실천까지가 잘 안 되시는 건가요? 큰일 났다. 좆됐다. 눈에 띄었다. 와, 이거 사귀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이거 사귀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후에 진짜 뭐 가르쳐 주겠다고 쫓아다닐 그건데, 이거? 욕심이 너무 많은 걸 수도. 쉬운 것부터 해보세요. 이거 진짜 할 수 있다 싶은 간단한 것부터? 그렇게 하나씩 하다 보면 나중에 큰 것도 잘 지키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되는 건데 해봐야겠어요. 할지 안 할지 네가 어떻게 하냐고. 내일 출근도 하셔야 하니까 이만 가실까요? 네, 그래요. 짐을 챙겨 카페에서 나왔다. 지하철로 가시나요? 네, 저는 경복궁역으로 가려고요. 희연 씨는 어디로 가세요? 아, 저는 저쪽으로 가야 해서. 아, 네. 이거 나 이거 알아. 괜히 같은 곳으로 가는 게 어색해서 굳이 딴 데 가는 거, 그거잖아, 이거. 오늘 즐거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간단하게 인사를 한 뒤 우리는 각자 반대편 쪽으로 향해 걸어갔다. 내가 따로 연락을 하지 않자 희연에게서도 별다른 연락이 없었다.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끝이군.